안녕하세요. 찬양의샘 이선우입니다. 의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죄로 삼으셨습니다. 의는 우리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그분의 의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과 행위와는 상관없이 우리를 의롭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의이므로 우리는 그분의 본성인 그분 자신의 의로 인해서 의가 됩니다. 우리는 거듭날 때 하나님의 본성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의는 우리의 본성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떤 정죄감이나 열등감 없이 설 수 있는 능력 혹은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는 법적인 의를 소유한 것이지요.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입니다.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거듭날 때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본성을 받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죄가 되셨기 때문에 나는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의를 주셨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입니다. 할렐루야!